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동치미 한 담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깍두기가 먹고 싶더라고요. 이 킬로그램 무 한 개를 가지고 깍두기 맛깔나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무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밑에 부분은 흙이 있어서 제가 필러로 이렇게 깎아놔서 깨끗이 씻었습니다. 무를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. 무를 사 등분을 해줍니다. 깍두기 자르실 때는 이렇게 구분해서 자르세요. 다시 또 사 등분 해줍니다. 이렇게 작은 부분은 삼 등분을 해서 이렇게 해서 깍두기 절임을 해보겠습니다. 굵은 소금 두 큰술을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삼십 분을 절임을 해 놓겠습니다. 깍두기 무 일 킬로그램인데요. 이렇게 삼십 분 절임하니까 물이 나왔어요. 이게 소금물이니까 제가 한번 살짝 한 번만 헹굼을 해주겠습니다. 헹굼하는 법은 꼬리에 물 부어주시고 이렇게 살짝 한 번만 하면 소금물이 빠집니다. 건짐을 해서 제가 김치 담아 보겠습니다. 깍두기에 들어가는 야채는 지금 배가 작아서 제가 반 개인데요. 배 사분의 일 개 넣으시면 됩니다. 작은 배 반 개, 양파 사분의 일 개, 쪽파 다섯 개. 양파는 믹서에 갈기 좋도록 잘라주세요. 배도 갈기 좋도록 잘라주세요. 믹서에 갈아주겠습니다. 파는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가을 깍두기에는 갓하고 미나리가 들어가는데요. 지금 미나리가 없고 갓도 제가 김장을 다 해서 없습니다. 이럴 때는 동치미 무, 무 속잎으로 갓 대신 송송 썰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아주 맛이 있어요. 밥을 두 큰술 넣고 갈아줍니다. 믹서기에 갈아 할 양념이 많을 때는 이렇게 한번 가신 다음에 밥을 넣어주세요. 새우젓 한 큰술 들어갑니다. 믹서기에 갈아서 넣겠습니다. 찹쌀풀이 없을 때는 저처럼 이렇게 밥 두 큰술 정도, 무 이 킬로그램니까 많은 양은 아니거든요. 밥 두 큰술 정도 갈아서 양념하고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 간마늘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생강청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멸치액젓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여섯 큰술, 둘, 여섯 버무려주세요. 고춧가루 양은 식성대로 가감을 하세요.
양념이 걸쭉해도 어차피 깍두기는 바로 생으로 잘 안 드시잖아요. 숙성을 돼서 드시면 다 녹습니다. 싱겁거든요. 멸치액젓 한 큰술 더 추가합니다. 간은 식성대로 이렇게 맞춤을 하세요. 여기에 지금 배하고 양파를 넣어서 약간 싱거워요. 여기에 갓 대신 무청, 쪽파를 넣어줍니다. 김장 초보이신 분들은, 김치 처음 담는 분들은 무 하나를 가지고 갓 사실 필요도 없이 거기에 달려있는 무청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, 파는 어차피 댁에 다 있으시잖아요. 파 넣고 저처럼 이렇게 약간 달콤하게 깍두기 담으시면 실패하지 않고 담아집니다. 버무려주세요. 무청 들어가면 갓처럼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. 무 큼직한 거 한 가를 가지고 깍두기 만드는 법 완성을 하였습니다. 제가 세팅을 예쁘게 해보겠습니다. 깍두기 담는 법 마무리하였습니다. 요즘 날씨로 삼, 사일 실온에 두셨다가 그늘진 곳에 두셨다가 익힘을 하셔서 냉장고 넣어놓고 드시면 됩니다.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무를 오랫동안 절임하지 않아서 무의 단맛이 있고 가을 무는 최고 맛이 있을 때입니다. 익힘을 해서 냉장고 넣어놓고 드세요. 초보도 할 수 있는 깍두기 만들기, 초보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양념입니다.